대전 둔산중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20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번 문제는 밑줄 친 A부터 E 중에서 표현이 어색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표현이 어색하다는 것은 즉 어법이 정확하지 않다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A부터 E가 들어있는 문장 자체만 단독적으로 살펴보아도 정확한 답을 고를 수 있습니다. 그럼 우선 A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y brother Dan came home from college yesterday. 네, 여기서 came 어법상으로 맞나요? 맞죠. 여기서 과거가 쓰였는데요. 왜 과거가 쓰였을까요? 어제 왔기 때문이죠. Yesterday라는 거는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이기 때문에 came이 적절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B를 보겠습니다. He only comes home during school breaks and Thanksgiving. 네, 여러분, 현재 시제 comes를 s를 붙이는 거는 3인칭 단수일 때 그렇게 사용이 되는 거고, 언제 이 현재를 쓸까요? 한 번이 아니라 계속 반복되는 사건일 때 s를 붙여서 현재형을 쓰게 되죠. 네, 그러면 여기서 during school breaks라 그랬습니다. breaks면은 한 방학 한 번에만 오는 걸까요? 아니면 여러 번 오는 걸까요? 매번 방학을 할 때마다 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comes가 맞는 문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C를 보겠습니다. Today we were in the kitchen all day. 네, 여기서 were이 맞느냐 아니면은 현재형 we are 이렇게 써야 하느냐 둘 중에 하나인데, kitchen all day, 우리가 하루 종일 kitchen에 있었는데 지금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있었던 거를 추상하는 걸까요? 회상하는 걸까요? 당연히 회상하는 거죠. 이게 일기 형식의 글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로 쓰는 것이 적합합니다. 따라서 were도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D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e couldn't watch his favorite football games because he had to check the oven every 15 minutes. 네, 여기서 D는 아주 아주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ed가 붙었기 때문이죠. 여기서 checked 앞에를 보시면 to가 있습니다. 그리고 had도 있죠. 주어인 he도 있습니다. Because 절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Because 절에 주어인 he가 있고 had to가 조동사로 사용이 되었고 조동사 다음에 뭐가 올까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는 뭐가 왔죠? Ed가 붙은 과거 분사가 왔습니다. 즉 이거는 틀렸다는 말이 되겠죠. 네, 그러면 여기서 he had to checked가 아니라 he had to check, d를 없앤 check가 오는 것이 정확한 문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but we have a lot of leftover turkey. 하지만 많은 터키가 남았습니다. 라 그랬는데 we have 여기는 왜 과거로 안 썼죠? 지금 남았고 Mom will give me. 나한테 엄마가 터키 샌드위치를 싸줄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로 써야지 맞는 거겠죠. 과거에 남았었다면은 지금은 없어져야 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도 정확한 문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 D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문법상 어색한 표현을 찾는 문제도 풀어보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지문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이해할 필요가 없고 단지 그 문법 표현이 들어가 있는 문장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문장에서 시제가 정확하게 사용이 되었는지 아니면은 수의 일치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지 등을 가장 먼저 체크를 하고 이런 특별한 문법들, had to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온다. 이런 문법들을 잘 기억해 주신다면은 이런 문법 표현의 문제도 또한 잘 푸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20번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21번 문제 같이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